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입니다. 음, 나스닥이랑 다우는 오르네요. 아, 어제 나스닥 많이 떨어졌길래 오늘 또 떨어지나 싶어서 조금 기다려봤는데 점점 더 오르네요. 음, 어제 많이 떨어졌나 봐요. 나스닥도 많이 떨어지고 다우도 많이 떨어졌던데. 주식이 역시 재밌죠. 역시 이래서 주식을 못 끊어요. <laughs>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오늘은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음, 이티에프를 봐도 뭐 엑스엘피도 다시 칠십 됐고 엑스엘유는 육십사가 됐네요. 보니까 얘 리얼티인컴이 많이 떨어 육십오더라고요. 음, 얘, 어, T도 좀 떨어졌구나. 어, 그러면 딱 요거 사면 되겠네. 리얼티인컴에 T 사면 되겠네. 이 조합 좋죠. O에 T, 오티. <laughs> 어, 리얼티인컴이랑 T. 요 조합 아주 좋습니다. 아주 제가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음, 제피? 제피도, 제피는 이틀 정도 연속으로 샀으니까 오늘 빼죠. 제피. 제가 옛날에 그 저쪽 진주 쪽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그 제피가루, 제피가루라는 거를 넣어 먹었었는데 그 어디에 넣어 먹었더라? 제피가루? 그게, 그게 약간 향이 좀 강한 건데 제피가루. 산초, 산초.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요. 저도 서울에서 가갖고 서울 살다가 내려가갖고 이거 제피가루 모르는 사람 많을 거예요. 산초가루, 제피가루. 어, 어, 다르, 같은 건가? 다른가? 어, 나도 그건 모르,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아, 제피가루랑 어, 조금 다르구나. 이건 막 어디에 넣어 먹었더라? 순댓국밥에 넣어 먹었었나? 아, 맞아. 추어탕. 막 이거 넣어 먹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 향이 되게 강했던 것 같은데. 제피. 제피 하니까 또 생각나네요. <laughs> 어, 그 오늘은 제피는 안 사고 오랑 티 사고 자야 되겠습니다.
T. 리얼티인컴은 뭐, 아, 리얼티인컴 근데 매출이 별로였나? 다시 한번 보자. 음, 왜 이게 나와? 리얼티인컴이 그때 재무제표가 조금 별로였었던 것 같은데가 아니라 아주 좋네요. <laughs> 엄청나게 좋구나. 와, 무조건 사야 되네. 이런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십 년 전에 비해서. 네 배, 네 배는 올랐네요. 네 배. 야, 순이익도 두 배, 두 배에서 세 배 올랐고. 야, 리얼티인컴 무조건 사야 되겠네. 아, 이거 안 보였구나. 일단 하나 사고 보겠습니다.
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이거랑 T. T도 뭐 살만하죠. T도 뭐 언제 사도, 언제 사도 아쉽지 않은 게 T입니다.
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지금은. 어, 여기 보면은 리얼티인컴 매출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네 배, 네 배 올랐습니다. 순이익도 네 배. 저는 재무제표 볼 때 이런 거 다, 나머지 다 보면 더 좋죠. 더 좋은데 제가 뭐 전문 투자자도 아니고, 그리고 재무제표를 속이려고 맘먹으면 뭐 회사가 속일 수도 있겠죠. 뭐 이것저것 꼼수를 써서. 근데 어차피 이걸 본다는 거는, 재무제표를 본다는 거는 이 회사를 신뢰하고 이 재무제표를 신뢰하는 걸 전제로 해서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봐도 그냥 아, 매출 요 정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장사하는구나. 속이려고 맘먹으면 뭐 이거 다 속일 수 있겠죠. 근데 그냥 신뢰를 전제로 깔고 그 중요한 것만 보는 거죠. 뭐 장사할 때 뭐 이것저것 뭐 어떻게 했는지 그런 거 뭐 보면 더 좋지만, 실제 장사해서 내 수중에 돈 얼마 들어왔고, 그러니까 매출 얼마 파, 얼마 나가고 내 수중에 얼마 들어오고 현금 얼마 굴리고 있고, 이게 장사에서 제일 중요하지 않나요? 빚 얼마 지고 있고, 물론 빚 얼마 줬어도 빚 얼마 지면은 또 현금이 많이 떨어지고 이러겠죠. 뭐 이자도 나가고 이러면서 현금 흐름도 많이 떨어지고. 근데 뭐 장사할 때 이것만 보면 되는 거, 이것만 대충 알아도 뭐 장사하는 사람들 대충 각 나오잖아요. <laughs> 뭐 장사 안 해본 사람들은 또 뭐 모르지만은 장사해본 사람들은 대충 이 매출이랑 순이익 딱 보면은, 아, 얘네들이 그래도 뭐 이 직원들 생각하면서 장사하고 있구나, 회사 좀 안정적으로 꾸려가고 있구나, 아니면 좀 공격적으로 하고 있구나, 그런 거 어렴풋이 좀 알지 않나요? 뭐 자세히는 몰라도.
이런 회사는 정말 안정적으로 좀 그 내고 있구나 그런 느낌은 받아요. 뭐 자세한 건 모르죠, 저도. <laughs> 뭐 어떻게 뭘 장사하고 어떤 건 모르지만 뭐 그 가계부만 봐서는 이게 뭐 회사의 가계부죠. 가계부만 봐서는 음 그냥 뭐 적당히 뭐 이 그 가계부 상으로는 뭐 엉망진창은 아니다 이 회사가. 그런 거는 대충 알 수 있죠. 아, 이거 뭐 땅을 봤어. 아, 티컴을 봤어. T, 티오? T를 보려. T는 그냥 뭐 무난하게 장사하는, 어, 아니네. 얘도 매출 많이 장사 잘 하고 있네. 얘네도. 아니 얘 왜 이렇게 저평가인 거예요? T는 저평가 맞나? 넷 인컴, 아 이때 말아먹었나 보구나. 이천이십 년에 사업을 하나 말아, 말아먹었나 봐요. 아니면 뭐 어디다 투자를 왕창 해서 손해를 봤던지 이거 같은데, 이 영업이익에서 순이익 매출까지는 장사는 굉장히 잘 했어요. 장사는 잘 했는데, 그리고 영업이익도 괜찮게 남았는데 이제 세금을 많이 냈나? 뭐야 이거? Interest, invest income? Interest expense. 이자는 뭐 많이 나간 것 같진 않고, 이런 거 자세히 안 본다고 아까 얘기해놓고서 또 operating income? 모르겠다. 여기서 뭐 많이 나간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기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순이익은 많이 떨어졌고, 어, 이때도 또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날려 그러는구나. 이천이십일 년도 장사는 잘하고 있는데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났다는 건 지금 뭔가 사업 하나 <laughs> 말아먹었다는 거죠. 중간에 뭐 <laughs> 새로운 사업, 그 얘네들 뭐 투잡 뛰려고 뭐 했던지 뭐 사업 하나 했다가 말아먹으니까 저렇게 매출 잘 나오고 있는데 뜬금없이 순이익이 마이너스다. 뭐 그럼 뭐 어디다 사고 쳤던지 뭐 세금을 뭐 왕창 냈던지 벌금을 냈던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현금은 의외로 빵빵해요. 넷 인컴은 마이너스가 났는데, 여기 넷 인컴은 마이너스가 났는데 현금은 괜찮아요. 뭐지? 얘네? 투자도 열심히 하고 있고 마이너스로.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나야 좋죠. 투자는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재무현금 흐름도 마이너스가 나야, 나야 좋죠. 좋은 편이죠. 이렇게 나야. 뭐 은행에 빚도 갚고 그 배당도 주고 자사주도 소각하고 뭐 그런 거니까 자사주도 엄청 많이 샀네. 와, 이거 뭐야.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자사주를 어마어마하게 샀어요, 얘네. 올해는 별로 안 사고. 어, 역시 T. 볼매, 볼매. <laughs> 막 이래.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